학생회 서기 한휘성이에요. 악필이지만요. <laughs> 어? 혹시 당신이 하피 씨인가요? 만나서 반가워요. 저는 신강고 1학년 한휘성이라고 해요.
어머, 제 이름을 알고 있는 건가요? 당신 같은 귀여운 아이한테 미행을 당한 기억은 없는데요.
<laughs> 실은 제가 차원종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저런 인터넷 사이트를 뒤진 적이 있는데요. 그러다가 저도 모르게 벌처스의 데이터베이스를 건들고 말았지 뭐예요. 그때 하피 씨에 관한 자료도 얼핏 보게 됐어요. 아, 설마 이렇게 직접 만나게 될 줄은 몰랐네요. 정말 만나서 반가워요.
그래요. 그러고 보니 한휘성 군, 당신은 벌처스의 데이터베이스를 해킹했다죠? 저에 관한 자료를 봤다면 당신도 알 거예요. 그런 짓을 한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를 말이에요.
<laughs> 그래요. 그걸 보고 저도 완전 쫄았었죠.
약속해줘요. 다시는 그런 무모한 짓을 하지 않겠다고.
약속할게요. 다시는 안 그럴게요, 누님. 그건 그렇고 저를 이렇게까지 걱정해주시다니 생긴 것뿐만 아니라 마음씨도 고운 누님이시군요.
어머, 지금 저를 꼬시려고 하는 건가요?
<laughs> 들켰나요?
<laughs> 보기와는 다르게 조숙한 아이로군요. 하지만 너무 서두르지 마요. 원하는 걸 손에 넣기 위해서는 늘 인내와 끈기가 필요한 법이라고요.
<laughs> 명심할게요, 누님. 어쨌든 저도 당분간 김가면 씨와 함께 여러분을 돕게 됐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.
그래요. 저도 잘 부탁할게요. 한휘성 군.
실은 오세린 씨가 누님한테 하달해달라고 한 임무가 있어요. 오세린 씨가 바쁘신 것 같으니 제가 대신 하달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신강고 1학년 한휘성이에요.